자, 오늘 전해진 소식 중에 저희가 핵심으로 추려본 첫 번째 이야기는요. 계엄 사태 이후 수사와 탄핵 심판을 동시에 받게 된 윤석열 대통령 이야기입니다. 우선 방금 전에요. 윤 대통령 측 석동현 변호사가 기자들과 질의응답을 갖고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핵심 내용이 뭔지 듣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송구한 마음에는 아무런 어, 변화가 없고요. 소상히 에, 그러한 어, 입장과 견해를 피력하겠다 하는 그 입장입니다. 대통령도 법률가입니다. 뭘 체포를 해라, 뭐 끌어내라 하는 그러한 용어를 쓰신 적은 없는 것으로 없다고 들었습니다. 그 넓디 넓은 국회의사당 그 주변에 그 정도밖에 인원이 되지 않았고, 내란을 예고하고 하는 내란을 이 어디 있나. 국정의 정상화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대통령으로서의 권한을 이렇게 행사했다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체포 채자도 얘기한 적도 없을 뿐만 아니라 체포하면 도대체 어디다가 어디다가 데려놓겠다는 것입니까?
자, 윤석열 대통령 뭐 직접 변론에 나설 의지가 있는 것으로도 또 알려졌고 오늘 이 변호, 변호인 발언을 통해서 일종의 윤 대통령의 논리가 공개된 셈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사실 눈에 띄어요. 내란을 예고하고 하는 내란이 어딨냐. 그러니까 이 계엄 선포는 내란죄 성립 요건이 되지 않는다 이런 취지의 설명인 것 같은데 이재영 전 의원 어떻게 좀 들으셨어요?
뭐 제가 법률가는 아니기 때문에 이게 법적으로 무슨 의미인가는 뭐 잘 모르겠으나 근데 메시지는 좀 선명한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요?
뭐냐면 이제 내란을 누가 예고하고 내란을 하나라는 부분도 이제 앵커님께서는 뭐 이제 눈에 띄었다고 하는데 저는 방금 저 메시지 나왔던 거 있죠.
예. 네.
대통령도 법률가입니다. 이 부분 있잖아요.
거기가 눈에 띄셨어요.
예, 왜냐하면 법정 다툼을 아주 세게 하겠다.
네. 예.
어, 이런 식으로 전 들었어요. 그러니까 어, 사실은 지금 국민들이 느끼고 있는 이 계엄에 대한 어, 부분을 좀 괴리가 있어 보여요.
네.
뭐냐면 어, 법률가이기 때문에 법적으로 문제될 말은 안 했다 이 얘기잖아요.
예.
어찌 보면은.
네. 네.
어, 그 뜻은 뭐냐면 그거의 계엄과 관련해서 뭐 체포가 됐던 그 당시 일어났던 모든 일들이 체포라는 단어만 안 썼을 뿐 예를 들어서 어, 그거를 다 암시하는 듯한 증언들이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런데 그것을 과연 체포라는 단어를 안 썼다는 그것만으로 과연 책임을 회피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좀 어, 의아스럽고 또 그 중간에 그 얘기가 있지 않았습니까?
네.
왜 한동훈 전 대표가 그때 그 대통령을 만났었잖아요.
네.
그때 한동훈 대표가 이제 이것도 전언이긴 합니다만은 본인의 체포조가 있었다라고 대통령한테 얘기했더니 대통령이 그 한동훈 대표가 뭐 잘못을 했으니까 체포하려고 했던 거 아니었어?
네.
라고 했다면 이미 그런 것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를 뭐 알고 있었다거나 아니면 당연듯이 얘기했기 때문에 글쎄요.
네.
어, 법률적으로는 뭐 헌재에서 어떻게 싸울지는 그건 법률가들이 이제 그 영역인 것이고 어, 글쎄 그 국민들이 바라봤을 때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 보입니다.
네. 예, 뭐 대통령도 법률가이다. 이 부분이 굉장히 치열한 법정 다툼을 예고한 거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해주셨는데 최병천 전 부위원장께 여쭤보면은 사실 이 부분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앞서서 국회의원들을 체포하라 이렇게 지시가 이제 증언들을 통해서 알려지기도 했는데, 그러니까 체포의 채도 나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체포 용어를 꺼내지 않았다. 그러니까 법정에 서기도 전에 이미 반박부터 한 건데 어떻게 좀 들으셨습니까?
지금 윤석열 정부가 국무회의를 한답시고 했는데 당시에 그 국무회의 국회 대정부 질의에서 확인된 거에 의하면 국무회의다운 국무회의가 실제로 안 벌어졌고 이제 국무위원들이 그렇게 국회에서 증언을 했죠.
예. 네.
어, 대정부 회의에서 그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소영 민주당 이소영 의원이 반대 발언하신 분 손들어봐라. 그랬더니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랑 그다음에 이제 그 최상무 경제부총리가 이제 반대 발언을 정식으로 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경제나 외교 쪽 사람들이 다 반대하는 거를 그리고 요식행위로 딱 열한 명만 모아가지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 경제와 외교에 엄청나게 우리나라의 그 어떤 안 좋은 이미지를 주는 어, 오죽하면 외신들도 막 실리고 그리고 미국에서는 연락도 안 했다는 거고 어, 이런 거를 그냥 약간 심심풀이로 했다는 거거든요.
네.
어, 지금 얘기하는 것 자체가 앞뒤가 하나도 안 맞는 건데 지금 본인이 그 여러 가지 한 명이 아니라 지금 곽종근 사령관을 비롯해서 여러 명이 지금 어, 끌어내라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실제로 비원 벙커에 대한 이야기도 하는 거 있고 선관위 투입된 것도 사실인 거고 그리고 대통령이 십이월 십이일 날 어, 대국민 담화를 얘기하면서 그때도 선관위를 본인이 부정선거 가능성 때문에 집어넣었다.
네. 네. 예. 네.
어, 이 당일날 십이월 삼일 날 계엄이던 당일날 법무부 류혁 감찰관이라는 분이 즉시 즉석에서 사, 사표를 썼었어요. 그래서 그분이 한 말 중에 그분이 이제 십이 십이 판결문을 다 보신 상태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어, 우리 헌법 칠십칠 조에 의하면 국회는 그거여서 국회에다가 군대를 집어넣는 것 자체가 내란이 성립한다는 거야.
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 무능하기도 하고 거짓말 투성이고 어, 실은 되게 비겁하기까지 하다라는 좀 처신답지 않은 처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어쨌든 앞뒤가 안 맞는 얘기긴 해서 누군가가 사실 거짓말을 하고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게 법정 다툼을 예고하고 있기 때문에 더 지켜봐야 하는데 어쨌든 오늘 입장은 이렇습니다. 윤 대통령은요, 수사든 재판이든 당당히 맞서겠다 의지를 변호인을 통해서 피력을 한 겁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의 사실 다음 카드가 뭔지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일각에서 점쳐지는 윤 대통령의 다음 시나리오들을 저희가 세 가지로 좀 압축을 해봤는데 그래픽으로 한번 볼까요? 네, 윤 대통령의 첫 번째 카드는 직무정지 해제를 위한 가처분 신청이 가능할 거다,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이게 어떻게 좀 현실적으로 가능한 시나리오입니까, 임주혜 변호사님?
지금 탄핵 심판이 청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가 이제 바로 정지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가처분이라고 하면요.
예.
지금 상태가 나중에 소송을 통해서 이를 다투더라도 이미 벌어진 일들이 나중에 소송에서 이겨도 회복할 수 없는 그런 손해를 야기할 때, 그러니까 우리 사안으로 좀 대입해 보자면요.
네.
지금 탄핵 심판이 청구가 되어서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가 정지되어 있고 탄핵 심판이 결국 만약 기각이 되어서 직무에 복귀할 수 있다고 해도 이미 지금 직무가 정지된 기간 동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피해를 회복할 수 없을 정도의 손해가 발생한다.
네. 네.
그렇다면은 지금 직무 정지 이 상태를 멈춰야 한다.
예.
원래대로 돌려놔줘야 된다. 이럴 때 가처분을 신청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이 지금 탄핵 심판의 경우에는 국회의원의 삼분의 이의 찬성에 의해서 지금 탄핵 심판으로 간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쉽게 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의결 정족수가 좀 많기 때문에요.
그렇죠.
예.
다른 탄핵 사건과 보다도 굉장히 무거운 의미를 갖고 있고 지금 이미 국정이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인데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가처분을 통해서 이미 정지가 된 직무를 다시 복귀시킨다?
네.
사실 현실적으로는 이런 부분이 산정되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 일전에 있었던 그 전직 대통령의 탄핵 심판 사건에서도 가처분이 신청되거나 인용이 된 적은 없습니다.
네. 그래요. 예.
다만 지금 이 언급되고 있는 내용을 보자면 어느 정도 시간을 끌기 위한 그런 전략으로서는 가처분을 일단 신청은 해보고 받아들여지지 않는다고 해도 하나의 카드로서 제안해 볼 수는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법적으로 아예 불가능하다고 보이진 않지만 현실성은 떨어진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처분 신청을 하는 게 탄핵 심판 절차를 좀 지연시킬 수 있는 건가요?
어, 이 그것과 상관없이 탄핵 심판의 시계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가처분은 또 별도로 심리하는 부분이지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금 방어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던져볼 수 있는 카드 중에 하나로서는 충분히 쓸 수 있다고 보입니다.
네. 윤 대통령이 사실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마지막 순간까지 국민과 함께 싸우겠다. 치열한 다툼을 또 예고했는데 목소리 듣고 이야기 더 나눠보겠습니다.
어떻게든 내란죄를 만들어 대통령을 끌어내리기 위해 수많은 허위 선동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도대체 두 시간짜리 내란이라는 것이 있습니까? 저를 탄핵하든 수사하든 저는 이에 당당히 맞설 것입니다. 저는 마지막 순간까지 국민 여러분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저의 뜨거운 충정만큼은 믿어주십시오.
자, 최병철 부원장님. 저희가 이제 가처분 신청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 앞서서 감사원장이나 서울중앙지검장이 이 탄핵이 소추된 뒤에 헌재에 가처분 신청을 냈거든요. 그래서 윤 대통령도 저 절차를 밟지 않겠냐 이렇기 때문에 분석을 하는 건데 임주혜 변호사께서는 이게 여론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다. 그래서 쉽지 않을 거다 이렇게 평가를 해주시는데 이 카드 어떻게 현실성이 있다고 보세요?
헌재가 이번에 국회에서 그 탄핵소추안이 통과된 다음에 신속 공정하게 처리하겠다라고 입장을 아예 냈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왜냐하면 실은 이제 우리가 특히나 십일월 오일 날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여러 가지 트럼프 쇼크라든가 해서 한국 대통령이 할 일이 매우 많았거든요.
예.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이제 저 상태이기 때문에 어, 탄핵으로 인해서 국회 탄핵소추로 인해서 직무정지 상태이기 때문에 나라를 위해서 뭐 어떻게 결론이 나든 빨리 결론 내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그런 거를 저는 헌재가 모르지 않을 거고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선 이러저러한 이유로 시간 끌기 전술 내 일환으로 가처분 신청을 하지만 어, 국민들 여론도 워낙 압도적이고 여러 가지 정황상 뭐 군대 투입한 거는 우리가 생중계로 다 봤던 거잖아요.
예. 네. 네.
그리고 뭐 최근 보도에 의하면 탱크 부대까지 동원했다는 거고, 그리고 한 명이 거짓말하는 거랑 한 뭐 이십 명, 삼십 명이 거짓말하는 게 있으면 그냥 윤석열 대통령 한 명이 거짓말하는 거 하면 아주 간단한 문제거든요. 나머지는 다 한두 명이 말을 맞춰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런 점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약간 뭐 거짓말스러운 게 너무나 명백하기 때문에 이게 뭐 법원이 받아들일 가능성도 거의 없고, 그리고 헌재의 시간은 째깍째깍째깍 계속 돌아갈 걸로 예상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윤 대통령의 아주 수사와 또 재판이 남았기 때문에 거짓말인지 여부에 대해서는 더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또 윤 대통령의 사실 이번에 그 직무정지 해제를 위한 이 가처분 신청이 별로 현실성이 없는 카드라면은 두 번째 카드는 그래도 좀 현실성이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뭐냐면은 두 번째 카드는 공수처 소환 조사에 출석을 하는 안입니다. 그러니까 석 변호사가 오늘 사실 윤 대통령에 대한 수사가 공수처로 일, 공수처로 일원화됐고 여기에 대해서 뭐 소환 통보가 있으면 그 가능성이 있냐, 출석할 가능성이 있냐 기자들이 이렇게 물어보니까 일단은 뭐 대통령이 직접 밝힐 거다 이렇게 유보적인 입장은 냈지만 가능성은 좀 열어둔 것 같거든요. 어떻게 좀 보세요?
음, 그것도 마냐 하냐 저, 저런 행위를 통해서 어, 지연 전략이란 측면에서는 어, 할 수 있겠죠, 당연히.
예.
어, 할 수 있을 거고 저는 했으면 좋겠어요. 예, 대통령이 좀 당당하게 본인이 했던 일에 대해서 뭐 국민 담화에는 뭐 잘못한 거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이 공수처가 됐던 어디가 됐던 뭐 일원화가 되긴 했지만 어, 거기 나가서 좀 얘기를 직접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최소한의 국민에 대한 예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 공수처 출석이 조금 부담인 이유는 현직 대통령으로서는 이게 사실 초유의 일이잖아요. 전례가 없는 일이기 때문인데, 때문인데 대통령으로서도 선택에 좀 부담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
지금 공수처도 계속해서 대통령에게 출석 요구를 하고 있고 이전에 일원화되기 전에 검찰도 출석 요구를 했었죠.
그렇죠.
그런데 검찰이나 공수처나 현실적으로 지금 당장 윤석열 대통령이 소환에 응할 것이라 생각하고 출석을 요구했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네.
결국 이것은요, 출석에 불응했을 때 최종적으로 영장 발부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출석에 불응하고 있고 증거인멸의 우려가 높다, 이런 부분을 입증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소환을 요청했던 그 과정이었다.
네. 예. 예.
사실 이렇게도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방어권 보장의 측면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섣불리 소환에 응하면 본인에게 오히려 불리한 상황에 처해질 수 있거든요.
예. 아, 그래요? 예.
그렇죠. 어느 정도 본인의 방어 논리라던가 어떤 재판에 있어서 본인이 어떤 식으로 이 재판을 이끌어 나갈지 그 논리가 완전히 세워졌을 때 이제 그때 출석에 응해서 본인이 어떤 입장을 밝히는 것이 방어권 행사 측면에서는 오히려 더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변호인단도 현재 구성 중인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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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출석 전에 변호인단을 좀 완전히 구성함으로써 일정 부분 시간도 좀 벌면서 조금 더 논리는 다지는 그런 상황이 될 것으로 보이고, 하지만 중요한 건 벌써 지금 몇 차례 소환 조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네.
계속해서 소환에 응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계속해서 불응하다 보면 결국 영장 청구를 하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양쪽에서 서로 좀 힘겨루기를 하다가 윤석열 대통령도 최대한 준비를 마친 이후에는 궁극적으로는 소환에 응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런데요. 그러니까 윤석열 변, 대통령 변호사, 그러니까 석동현 변호사 측에서 설명을 하기를 아직 아무도 어떤 기관에 어떤 변호사도 위임장을 내지 않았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변호인단 구성이 늦어지는 게 그냥 전례를 봤을 때 이게 통상적인 겁니까? 아니면은 일종의 시간을 벌기 위한 전략으로도 볼 수 있는 겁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대항해야 되는, 대응해야 되는 법률적인 쟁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이 탄핵 심판도 있고요.
네.
내란죄 형사재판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석동현 변호사가 한 것처럼 언론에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변호사도 필요한데 사실 굉장히 대규모 변호인단이 필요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예. 네.
그런데 이 탄핵 심판도 그렇고 내란죄도 그렇고 이 분야만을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 사실 산정하기 좀 어려운 면이 있죠.
아, 구하기 쉽지 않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이 분야에 굉장히 어떤 스페셜티를 갖고 있는 변호사를 찾기도 어려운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 내가 윤석열 대통령 변호하겠다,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는 변호사 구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본인의 내심의 의사를 가장 잘 알고 이 부분을 좀 잘 대변할 수 있는 최측근들을 위주로 지금 변호인단을 찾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좀 대규모의 인원을 찾기 위해서 좀 더 시간을 벌면서 여러 가지 변호사들과 물밑 접촉은 하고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네.
보통 이제 소송 절차를 실행할 때 아직 변호인단이 완벽하게 선임되지 않았다고 주장을 하면서 출석을 좀 미루거나 아니면 어떤 제출 같은 걸 좀 미루는 경우들은 좀 일반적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런 연장선상에서 아직까지는 변호인단을 꾸리고 있는 과정이고 시간을 좀 벌면서 대응하는 그런 시간도 좀 벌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저희가 앞서 짚어드렸던 것처럼 어쨌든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 공수처에 출석을 하게 되면은 이게 헌정사상 처음으로 현직 대통령이 수사기관에 출석하는 사례이기 때문에 부담일 수 있습니다. 물론 과거에 대통령이 출석한 적은 있었습니다. 다만 모두 현직은 아니었습니다. 영상 보시죠.
면목 없는 일이지. 자, 다음에 하시오.
검찰 수사에 섭섭함 느끼셨습니까?
다음에 합시다.
백만 달러 용돈 못 받으실 수 있습니까?
국민 여러분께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성실하게 조사에 임하겠습니다.
아직도 이 자리에 설 필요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어쨌든 당시 현직은 아니었지만 저렇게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노무현, 박근혜 전 대통령 모두 포토라인에 섰어요. 윤 대통령이 혹시 공수처 소환 조사에 응한다면은 포토라인에 설지도 사실 관심입니다. 어떻게 좀 예상하세요?
어, 포토라인에 설 가능성이 열려는 있습니다.
예.
상황에 따라서 이 조사를 받는 방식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꼭 이렇게 출석을 직접 해서 포토라인 앞에 서고선 출석을 하면서 조사를 받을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는 일단 일 차적으로는 서류를 통한 뭐 서면 조사도 있을 수 있고요.
예.
어, 이렇게 공개된 장소가 아니라 제삼의 장소에 오히려 공수처 인원들이 방문을 해서 뭐 조사를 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생각해 볼 수는 있겠지만 지금 사안이 워낙 중한 사안입니다.
아, 예. 예. 네.
오히려 이렇게 섣불리 뭐 서면 조사로 대체한다거나 제삼의 장소를 택하면 뭐 밀실 조사냐, 봐주기식 수사냐, 또 이런 또 부, 부가적인 또 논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어찌 보자면은 다른 사람들과 동일하게 오히려 포토라인 앞에 서고 어느 정도 입장도 밝히고 이렇게 공개적으로 좀 수사에 임하는 것이 본인이 굉장히 성실하게 수사를 받고 있다는 부분도 강조하면서 더 나은 선택지도 될 수 있거든요.
그럴 수 있죠. 예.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가능성은 열어둘 수 있는 상태입니다.
네, 저희가 영상으로 잠깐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포토라인에 서는 모습도 봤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탄핵 심판이랑 또 수사를 동시에 받았던 박근혜 전 대통령 사례와 또 이번 윤 대통령의 시나리오를 비교할 수밖에 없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유영하 국민의힘 의원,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변호인을 맡았던 유 의원이 오늘 저희 방송에 출연을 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내놨는데 한번 듣고 이야기 나눠볼까요?
윤석열 대통령이나 한동훈 대표도 이제 다 만나셨던 박 전 대통령이 이거 보고 어떤 말씀하셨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예. 걱정스러운 말씀이 계셨죠. 근데 구체적으로 뭐 이런저런 말씀을 하셨다는 걸 이 자리에서 밝히기는 적절치 않고요.
예.
많은 걱정을 하셨습니다. 대통령께서 느끼셨던 것도 있고 앞으로 향후 이제 나라에 대한 걱정, 이런저런 걱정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얘기는 안 했지만 뭐 대통령이 느꼈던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저런 걱정을 많이 했다 이런 거거든요. 어떻게 좀 들으셨어요?
어, 일단 박근혜 대통령은 소위 말해서 계엄이라는 거를 할 수 있는 위치에 계셨던 분 아니에요.
예. 예.
근데 안 한 거잖아요.
네.
당연히 있어서도 안 된 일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 계엄이라는 그, 그 메시지, 계엄이 어떤 의미인지 우리 사회에서 어, 그런 거를 알고 계실 텐데 또 그 당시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그때 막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운동이 막 일어나고 있을 때 그때도 야당에서는 계엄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의구, 의문도 내놓고 그랬지 않습니까?
예. 네. 예.
그래서 그 아마 만감이 교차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다만 뭐 아까도 이제 유영하 의원이 얘기는 안 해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는 얘기, 어, 모르겠으나 아마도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에 이 상황을 보면서 왜 윤 대통령이 계엄이라는 그 카드를 꺼내 썼는지에 대해서는 매우 안타깝고 잘못된 거라고 얘기를 하셨지 않았을까.
네. 네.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 예, 예, 그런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 제가 그냥 상상해 봅니다.
다 공개는 하진 않았지만 네. 어떻게 들으셨어요?
지금 이게 우리가 세 번째 탄핵을 하는데요.
예.
사안이 다르다는 걸 좀 인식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앞에서 노무현 대통령은 뭔가 이제 선거 개입 논란, 그 여당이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사소한 멘트에서 시작된 거였고, 박근혜 전 대통령, 대통령 같은 경우는 국정농단 논란이었잖아요.
예.
근데 이번에 실은 어, 이 계엄이라는 거고 외국에서도 깜짝 놀란 거거든요.
네.
사안의 중대성으로 보면은 앞에 있었던 두 전직 대통령이랑 차원이 다른 거기 때문에 어, 저는 최대한 윤석열 대통령이 뭔가 성심성의껏 하는 게 매우 중요한데 지금까지는 매우 좀 불성실한 거로 보여줘서 국민들의 실망을 좀 가중시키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저희가 또 정리해본 마지막 카드를 봐야 합니다. 마지막 카드 한번 볼까요? 네, 체포될 때까지 버티기입니다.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소환 불응이 이어지니까 야당에서는 윤 대통령을 즉각 체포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박지원 의원 이야기인데 듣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오늘이라도 공수처는 경찰과 함께 내란 수괴 윤석열을 체포해야 되고, 그렇죠.
네. 강제 구인해야 된다라고 보시나요?
만약에 경호처에서 방해를 한다면 이 사람들도 내란 동조 세력으로 경호처도 처벌받게 된다.
네.
공무집행방해로 처벌받게 된다 하는 것을 경고하고, 지금 현재 보세요. 검찰 경찰 하니까 윤석열은 한남동 공간에 앉아서 홈쇼핑 보고 이걸 살까 저걸 살까 하던 어디로 출두할까 출두 쇼핑을 하고 있는데 비겁하잖아요.
네.
추접하잖아요.
자, 뭐 긴급체포 가능성까지 거론은 되는데, 근데 어쨌든 대통령에 대한 수사에 키를 쥐고 있는 공수처장이 한 말은 긴급체포보다는 그 체포영장을 발부받는 형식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실제로 그 가능성 얼마나 보세요?
그렇죠. 사실 지금 상태에서 긴급 체포 요건을 갖췄다.
예.
이 부분은 사실 법적으로도 논란의 여지는 있을 수 있습니다. 긴급 체포는 말 그대로 정말 긴급하게, 그러니까 영장이 없이 긴박하게 도주의 우려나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을 때 영장 없이 체포하는 것을 긴급 체포라고 하는데요.
예. 네.
뭐 소환이 된 상태에서 갑자기 긴급 체포를 한다. 이 부분은 뭐 산정해 볼 수 있겠지만 지금 소환도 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영장 없이 현직 어쨌든 대통령을 직무가 정지되어 있지만 도주의 우려가 있다. 이런 부분을 좀 인정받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보자면 긴급 체포보다는 영장 발부에 의한 체포를 선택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이제 영장을 발부받으려면 이제 어느 정도 범죄 혐의점이 소명이 되고 그에 따라서 이제 인신을 구속한 상태에서 수사를 할 필요성이 인정될 때 이제 구속영장이 청구가 될 수 있어서 현 상태로 보자면 윤석열 대통령이 계속해서 소환에 불응하고 다른 지금 관련자들, 김용현 전 장관의 경우에도 지금 구속 상태에서 수사를 받고 있기 때문에 다른 관련자들의 수사 결과 윤석열 대통령에게 결국 그 수사의 칼끝이 향할 수 있는 그런 진술이라던가 결정적인 증거가 나왔을 때 공수처 입장에서도 영장 청구에 의한 방식의 체포를 고려할 가능성이 가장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네. 근데 일각에서는요, 만약에 대통령이 이 영장 발부를 통해서 체포되는 장면이 국민들에게 이게 혹시 생중계가 됐을 경우에 이게 여론에 상당한 파장을 미칠 수 있다 이런 얘기들도 있어요. 좀 어떻게 보세요?
저는 근데 그것도 안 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영장을 이제 그 발부한다는 그 카드 있지 않습니까?
그 카드도 아니, 아닐 거다. 예. 예.
공수처가.
네.
어, 글쎄요, 저는 그거 하기 쉽지 않을 거라고 봐요.
그래요.
왜냐하면 이제 많은 분들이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했다 이거 다 인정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법률적으로 봤을 때 이건 탄핵에서 이, 어, 저 헌재에서 인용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하시는 말씀 있어요.
네.
그러니까 가능성만 두고 보자면은 영장이 발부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영장이 만약 발부가 안 되면 그것이 또 우리 사회에 미칠 파장은 얼마나 큽니까?
예. 그럴 수 있죠. 예.
공수처가 그 리스크를 과연 할까요? 그러니까 조사에서 출장 조사가 됐든 어디가 됐든지 대통령을 수사하는 뭐 저 이렇게 조사는 할 수 하려고 노력하겠지만 영장 체포는 당연히 안 될 거고 영장은 제가 봤을 때 아주 신중하게 생각할 것 같아요.
예. 네.
게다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은 저는 그리고 만약 영장이 발부돼도 매우 시, 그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진행하기가. 왜냐하면은 어 저희 박지원 의원께서는 그 말씀하셨어요.
예.
저 경호처가 뭐 만약 만약 반대를 반, 어, 그 방해를 하면은 내란 공조죄로 뭐 한자. 근데 어 전 경호처가 그냥 내줄 것 같지 않아요.
아, 막을 거다, 경호처가.
네. 예, 왜냐하면 경호처는 사실 경호처는 계속해서 대통령을 모셔야 되는 곳이잖아요.
네.
거기는 이런 선례를 남기길 매우 싫어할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것도 쉽지 않아 보여요.
근데 경호처가 막으면 공무집행방해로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도 있던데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 해주셨어요.
예.
저도 앞서 결국 공수처는 최종적으로는 영장을 청구하는 방식, 그러니까 긴급 체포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영장 청구를 선택할 것이라고 했지만 영장이 발부가 될 것인가, 이건 또 다른 측면이거든요.
네.
그중에 전 중요한 요인으로 보는 게 법리적으로 또 다툴 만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도 공개가 됐지만 뭐 대통령실이라던가 관저 이런 부분에 대한 압수수색이 집행이 되지 못했습니다.
예.
영장이 나왔지만 이제 비서실이나 경호처에서 형사소송법에 이렇게 뭐 공무상 비밀이나 군사상 기밀이 있는 장소는 관련자, 이 관계자의 승인 없이는 압수수색을 할 수 없다는 규정이 있어서 이 규정을 근거로 사실 적법하게 영장의 청구를 막았었거든요.
네.
압수가 이루어지지 못했는데 문제는 만약 체포영장이 발부가 되면요, 경호처에서 이거를 적극적으로 막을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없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니까 압수수색과는 다르게, 그렇죠.
또 다르군요. 예.
체포영장에 대해서 경호처가 적극적으로 이 영장의 발부를 거부하거나 이제 육탄전을 벌임으로써 폭력을 행사함으로써 이 집행을 막을 방법은 없는데, 하지만 또 경호처의 임무가 뭡니까?
예.
결국 이런 거를 막기 위해 있는 곳이 경호처라 경호처 입장에서는 일종의 딜레마 같은 것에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예. 손 놓고 볼 수는 없죠. 예.
손 놓고 볼 수는 없는데 손을 놓다가는 본인의 임무를 다하지 않는 게 되고, 그렇다고 손을 안 놓게 되면은 법적인 의무가 없는 일을 무력을 써서 행사해야 되는 그 자체가 또 공무집행 방해가 또 구성요건에 해당될 수 있어서 이런 부분을 감안할 때 영장 청구 정말 신중하게 해야 될 상황입니다.
예. 네. 참 워낙 전례가 없는 일이다 보니까 뭐 딜레마에 빠지기도 하는데.
그렇죠.